비거리를 멀리 치길 원하신다면은 이 수직적인 힘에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비거리 관련해서 좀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미국의 그 세계 장타대회에 나오는 선수들과 그 다음에 피지에이 투어에서 어떤 상위 랭크에 있는 그 비거리를 많이 치는 선수들을 보면 조금 비슷한 점도 있지만 또 좀 다른 점이 있는데요. 그 드라이빙 챔피언십에 나오시는 그런 분들은 보면 굉장히 이 수직적인 힘만 굉장히 더 많이 쓰게 되고, 그 다음에 그 피지에이 투어에서 대회에서 이제 상위 랭크에 돼 있는 그 비거리 그 선수들은 이 수직력과 이제 회전력을 같이 만들어서 이제 비거리와 정확성까지 겸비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비거리 관련돼서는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수직적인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제 결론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마추어 분들도 이제 비거리 연습을 하실 때는 대부분이 이제 회전력을 많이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수직적인 힘을 만들어내질 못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수직력을 쓰는 거와 안 쓰는 거를 이렇게 스윙을 좀 비교해보고, 그 다음에 이 수직력을 썼을 때 어떠한, 어, 변화가 있는지 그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또 그거에 맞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직적인 힘을 쓰지 않고 하체를 고정해 놓고 그 다음에 어떤 회전력이나 팔의 힘만 갖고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스핀량이 좋다 보니까 그래도 거리가 좀 얼추 많이 갔는데요. 지금 클럽 스피드가 지금 백칠 마일 정도 나왔고요. 볼 스피드가 우리가 미터 세컨로 했을 때 지금 육십칠 점 구 미터 세컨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지금 또 한번 그렇게 쳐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더 제가 조금 팔 힘을 써서 좀 세게 때리긴 했는데, 지금 볼 스피드가 칠십일 미터 세컨에 클럽 스피드가 한 백십일 마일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수직적인 힘이라는 거는 이제 다운스윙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제 리드풋에서 밀면서 이제 수직적인 힘을 만들어내는 건데, 이 부분만 갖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제가 온 힘을 다해서 치진 않았지만 그래도 클럽 스피드가 백이십 마일에 볼 스피드가 칠십칠 미터 세컨 정도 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비거리를 원하, 그러니까 비거리를 멀리 치기를 원하신다면은 이 수직적인 힘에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왼쪽 발 지면에 수직적인 힘을 차기 위해서는 이 왼발의 수직적인 힘을 차기도 하지만 또 오른발에서 힘이 또 타겟 쪽으로 밀어내는 힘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렇게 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오른발에 이렇게 앞발가락 쪽에 걸어 놓으시고요. 어드레스 정상적으로 하시고 이 밴드를 약간 좀 낮게 짧게 잡아 놓으시고 내가 이렇게 당겼을 때 좀 이 탄력이 느껴지는 정도로 잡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을 백스윙을 밟고 쭉 해놓은 상태에서 살짝 왼쪽 리드 풋 쪽으로 살짝 넘겨 놓고 가라앉혀 놓고서 왼발을 쭉 밀어서 이 왼발에 이제 열한 시 방향을 밀어서 위로 쭉 끌어 당길 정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기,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시면 이제 왼발이 지면을 미는 힘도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 광배 쪽 있죠. 흉추, 이 흉추의 회전력을 최대한 이렇게 만들어주는 연습도 가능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둘, 셋, 이렇게 낮게 왔다가 지금 이렇게 당겼을 때 보면은 지금 오른발에 이 고무밴드를 내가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힘을 굉장히 이렇게 밀어내는, 발바닥 지면 쪽으로 미는 힘을 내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양쪽에 밀고 오른발을 눌러서 타겟 쪽으로 이 고무밴드 방향 쪽으로 차주는 느낌 같이 둘, 셋, 쭉 이렇게 둘, 쭉 밀어서 차고 들어오고 그리고 이 부분에서 때리고 이렇게. 예. 이 드릴 연습을 하시게 되면 지면을 밀어 차는 힘도 생기지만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게 지면을 밀어낼 때 이제 임팩트 때의 어떤 어, 타이밍 같은 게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이 타이밍이라는 게 이제 몸의 시퀀스, 몸의 순서에 의해서 결정이 나야 항상 일관성 있는 어, 스윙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연습 방법을 통해서 저는 물론 뭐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동작들이 잘 나오겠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음, 자주 그 반복적인 훈련을 하셔서 공을 칠 때 내 몸이 그냥 자연스럽게 반응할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제가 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고무 밴딩을 우리 낮게 들어와서 쭉 당기듯이 당기듯이.
음, 이게 힘차게 더 밀어 차면 찰수록 어, 클럽 스피드가 조금씩 증가를 하는 게 나오는데요. 지금은 한 백이십삼 점 삼 정도 나왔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뭐 제가 이제 평상시에 필드에서 치는 정도의 지금 스피드인데, 제 왼발 뒤꿈치가 이렇게 들리는 걸 보셨을 텐데요. 이 지면을 찰 때 이 앞꿈치를 차는 게 아니라 뒤꿈치가 떠서 차줘야지만이 아주 강력한 힘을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지면을 너무 빨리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 지면 앞쪽에 왼발 이 새끼발가락 쪽에 앞쪽에 힘이 조금 너무 빨리 풀어주면서 이렇게 앞꿈치를 이렇게 앞꿈치를 들어서 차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이렇게 되면 힘을 굉장히 못 쓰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버리니까 옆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스핀 아웃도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면을 찬다라는 거는 이 앞발, 자, 우리가 발바닥 중심에서 이제 앞쪽이죠. 이 앞쪽에 힘이 있어야지만이 이 위로 힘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뒤꿈치는 밸런스를 잡는 그런 부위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차고서 넘어갔을 때 이제 우리가 피니시를 안정되게 잡히는 겁니다. 이게 비거리를 처음에 이제 내려고 하면 일단은 클럽 스피드를 좀 끌어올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일단은 클럽 스피드를 우리가 증가시킬 때는 어 뭐 정타를 맞춰야지, 아니면은 내가 <clears throat> 구질을 잡아야지, 아니면 스윙을 어떻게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존재하는 힘들을 최대한 내가 이용할 수 있는 그 위치까지 만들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비거리를 좀 더 늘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음, 그 비거리, 그러니까 스피드 쪽에만 계속 집중해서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효과가 빨리 오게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레슨 내용이 좋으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